네, 이천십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 디제이상 발표하겠습니다. 정은지의 가요광장의 정은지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정은지 씨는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정은지의 가요광장에서 시원하고 재치 있는 진행으로 청취자들과 친근하게 다가가는 디제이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
네, 매일 열두 시 정오에 여러분들 활력소가 되고 있어요. 네. 저도 예전에 그 진행했던 프로그램이라 더 애착이 가네요. 예, 가요광장의 명성을 쭉 잇고 있습니다. 우리 정은지 씨. 축하합니다. 자, 소감 들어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함께하면 얼마나 좋은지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정은지의 가요광장 디제이 정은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라디오를 한 지 칠월 일일에 처음 시작해서 벌써 십이월인데요. 어, 솔직히 요즘에 라디오라는 매체 자체가 많은 분들한테 잊혀져가는 중인 것 같아서 좀 속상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렇지만 또 새로운 가족들 만난 것 같아서 매일매일 좀 즐겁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네, 보시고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정은지의 가요광장 많이 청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아직 부족한 게 정말 많은 디제이인데 우리 초아 언니, 승희 언니, 그리고, 어, 수민 피디 언니, 그 다음에 정선이, 그 다음에 지혜 언니, 그리고 우리 수민 언니, 소연 언니, 네, 전부 저 믿고 서포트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믿고 디제이 자리 주셔서 케이비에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에이핑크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, 우리 회사 식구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자, 계속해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.